저는 그동안에 이번 대선 정국의 시대정신으로 기득권 깨기를 주장했습니다. 그 기득권 깨기의 첫 번째가 정치 교체였습니다. 정치판을 바꾸고 정치 세력을 교체하자고 하는 것이었습니다. 우리 후보님과 또 민주당에서 좋은 호응을 보여주셨고 신의와 또 성의를 가지고 대화를 한 끝에 오늘 정치 교체와 또 통합정부 운영과 구성에 대한 합의를 이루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. 예, 저는 오늘 이 정도 얘기하시고 하고, 예, 우리 후보님.
네, 우리 손잡고 하시죠.
<laughs>
<laughs> 우리 김동연 후보께서 꿈꾸는 기득권을 깨고 기회의 나라로 만든다라는 그런 점에 대해서 저도 전적으로 공감합니다. 실력도 있으시고 경륜도 많으시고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큰 역할을 해주실 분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정말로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정치가 바뀌어야 됩니다. 새로운 정치를 위한 정치 교체를 위한 정치개혁에 우리가 뜻을 함께하고 또 거기에 더해서 국민과 나라를 위해서 함께 걱정하는 모든 정치 세력들이 모여서 통합의 정부 또 국민 내각을 만든다라는 점도 우리가 함께 합의했습니다. 우리가 힘을 합쳐서 새로운 대한민국 한번 확실하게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, 예, 그렇게 하십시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, 네, 예.